더 큰 포천, 더 큰 행복, 포천시장 백영현입니다. 새해가 밝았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. 푸른 용의 기운을 받아서 새해가 밝은 2024년도에는 무실력형의 자세로 이론보다는 실질적인 실천을 통해서 우리 포천시가 100년의 미래를 준비할 수 있는 사업들을 중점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기회발전 특구, 또 교육발전 특구, 평화경제특구 3대 특구 지정을 통해서 포천에서 산업과 교육, 또 관광을 통해서 포천이 수도권 제1의 도시로 우뚝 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나가겠습니다. 시민 여러분들의 많은 성원과 지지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건강하십시오.